그만하자고? <laughs> 말려주길 기다리고 있었어.
3월 초부터
재밌는 얘기 해주세요. 지금 머리카락이 꼈어요. 재밌는 얘기 뭐가 있을까? 재밌는 얘기.
센세 첫사랑 이야기 지원해주세요.
아, 첫사랑요? 내가 대학교 때였나? 그때도 이맘때처럼 벚꽃이 흩날리던 3월이었지. 3월, 4월 초? 이쯤 됐었는데 제가 그때 새내기였어요. 그래서 옆집에 오빠가, 원래 알던 사이였는 오빠가 있었는데, 등교하는데,
그랬군요.
선생님 재미없어요. 딴 얘기해주세요.
오빠도 9시 수업인 거예요. 알고 보니까 같은 대학교였던 거야. 같은 대학교였던 거야. 오빠는, 아니, 오빠는 군필이었어. 근데 오빠는 그러니까 안 보인지, 아, 그래. 안 보인 게 되게 오래돼서 어디 이사 갔나 생각했는데 군대를 갔다 온 거야. 군대를 갔다 와가지고 되게 더 막 구릿빛 피부가 돼서 온 거야. 딱 남자다운 그런 <laughs> 엄청, 엄청 하얀 피부였는데 군대 갔다 오니까 구릿빛에 근육질이 된 거야.
주작도 작작해야지. 새내기가 복학생과 만날 리가 없잖아.
<laughs> 아니, 근육질인 걸 어떻게 알았냐니. 그거는 이제 그 오빠가 나시를 <laughs> 입고 있었던 거야.
지금까지 봤.
근데 갑자기 비가 온 거야. 갑자기 <laughs> 비가. 아, 오빠가 열이 많아요. <laughs> 그 오빠가 열이 많아, 몸에. 태양인이야, 태양인.
정보본인도 실제
아니, 평소에 그런 얘기를 좋아해가지고 그 오빠랑 친해서 태양인인지 그런 거는 알고 있었지.
이게 씹덕들이 하는 그 망상인가 뭔가 하는 거냐.
뭘 야소리야. 아니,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나시 위에 뭘 걸치고 있었는데 걸친 게 더워서 벗은 거야.
구리비 피부요? 그냥 지금 너무 구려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센세 왜 이리 조잡하죠.
에잉 쯔쯔.
들어봐요. 그래서 같이 등교를 하는데 같은 버스를 탄 거야.
그 오빠가 알고 봤더니 재벌 3세라고 고백했는데 백혈병 걸린 거지?
자리가 나가지고 오빠가 자꾸 앉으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아, 오빠 괜찮아요. 오빠가 앉으세요. <laughs> 이랬는데 나시 갈아입었어요. 갈아입었어. 내가 오빠 나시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래가지고 갈아입었어.
선생님, 공부가 하고 싶습니다.
응. 아, 이걸 말 안 했네. 아, 옛날 이야기다 보니까. 아니, 보는 앞에서 갈아입은 건 아니고 그러니까 안 보이는데 가가지고 갈아입었어요.
뭐야 그 오빠 덴마였어요.
이제 같이 버스를 탔는데 오빠가 자꾸 앉으라 해가지고 아니야, 오빠가 앉으세요 이랬어.
오킹한테 주작 좀 배우자.
그리고 오빠가 딱 앉았지. 알고 보니까 거기가 노약자석인 거야. 옆에 할머니가 계셨는데 우리끼리 우리 서로밖에 안 보여서 옥신각신 하느라고 할머니를 못 본 거야.
하오후가 엎드려 누워서 글 쓰는.
그래가지고 <laughs> 할머니가 땡 하시면서 그만하자고 <laughs> 말려주길 기다리고 <laughs> 있었어.
3월 초부터 나시 입고 돌아다니는 근육질 노출증 오빠와 첫사랑이었다는 거죠.
말려줘, 제발.
제발 말려줘. 아니, 그래서 할머니가 왜 젊은이들이 자리를, 멀쩡한 녀석들이 왜 자리 안 비키냐 해가지고 자리 비켜드리고 약간 우리 머쓱해진 거야. 그래서 버스에 계속 있기가 민망해서 그냥 그 정거장에서 내렸거든요. 다음 버스를 타려고 내렸는데 갑자기 비가 막 쏟아지는 거야. 갑자기. 근데 알죠? 막 꽃샘추위, 막 비가 내리고 막 이러니까 막 우산도 없고 그래가지고 이제 안 야해져. 왜 야해져? 그래가지고 그 막 카페 앞에 그 천막 같은 데 있잖아요.
야설 경험물의 그 끝이 점점 알고 싶어진다.
천막 같은 데 밑에 이제 어떡하지 이러면서 <laughs> 차라리 야하게라도 하라고?
이럴 거면 영도나 펴라.
<laughs> 이제 더 못하겠어. 더 못하겠어. 아니, 지원해달라고 해가지고 어떤 사람이 첫사랑 얘기 지원해달라 해가지고.
그 여주인공 비맞고 죽죠. 나 이 소설 암.
진짜 제 새내기 때를 말하자면 제가 대학교 합격을 하고 OT 같은 거 하기 전에, 이거는 실화예요. OT 같은 거 하기 전에 남자친구가 있었어요.